2025 시즌 KBO 리그는 한화 이글스와 LG 트윈스의 대결로 압축되고 있습니다. 이변이 없는 한 두 팀 간의 한국 시리즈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딘가 투박하고 촌스럽고 순수함이 묻어나는 한화와 세련되고 빈틈없고 노련한 LG. 이미지부터 너무나 다른 두 팀의 승부를 그려보는 것만으로도 흥미롭습니다. 정우주와 김영우는 한화와 LG가 10년 미래를 내다보고 심혈을 기울여 육성하고 있는 자산입니다. 정우주는 지난해 1라운드 2번, 김영우는 1라운드 10번에 각각 한화와 LG에 지명된 오른손 정통파 투수입니다. 둘 다 150km를 웃도는 빠른 공을 던집니다. 둘은 시즌 초부터 1군 무대에서 활약하며 맹수로 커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포스트 시즌에서도 핵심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그 과정은 사뭇 다릅니다. 정우주가 아스팔트 사이에서 피어나는 들꽃이라면 김영우는 온실 속에서 자태를 뽐내는 화초와 닮았습니다. 정우주는 경기 상황에 상관없이 등판합니다. 어떤 때는 엄청 두들겨 맞는데도 그냥 놔둡니다. 3이닝을 던진 적도 있습니다. 연투도 불사합니다. 2군에도 내려갔다 왔습니다. 김영우는 철저하게 관리를 받습니다. 좋은 환경에서만 마운드에 오릅니다. 연투는 없습니다. 붙박이 1군 멤버입니다. 승부 패턴도 판이합니다. 정우주는 7태면 7하고 속구를 꽂아넣는 스타일입니다. 김영우는 변화구 구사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투구폼에 있어서도 정우주가 부드럽고 간결한 동작인 반면 김영우는 이중 키킹에 긴 익스텐션을 가져갑니다. 속구 평균 구속에선 152.8km인 김영우가 151.1km인 정우주를 앞섭니다. 정우주가 스스로 헤쳐나가는 능력을 배우고 있다면 김영우는 잘 설계된 시스템에 따라 한 단계씩 올라가는 중입니다. 이는 확연히 다른 두 팀 감독의 성향과도 관계가 깊습니다. 김경문 한화 감독은 그야말로 잡초 같은 야구 인생을 살았습니다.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인천, 대구, 부산, 공주 등 전국 각지를 옮겨 다녔습니다. 뒤늦게 지도자로 꽃을 피웠지만 인생 자체가 한편의 역전 드라마입니다. 염경엽 감독은 광주의 유복한 집안에서 태어나 어려움 없이 성장했습니다. 다만 프로에 입단한 뒤 부침을 많이 겪은 탓인지 육성에 분명한 소신을 갖고 있습니다. 김경문 감독이 실패와 시행착오도 성공으로 가는 과정으로 보는 반면 염경엽 감독은 거듭된 성공 체험을 통해 자신감을 얻는 게 중요하다고 여깁니다. 둘의 프로 첫 등판을 돌이켜보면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정우주는 3월 23일 수원 KT 위즈전에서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3대4로 뒤진 8회 말 마운드에 올라 1이닝을 원타 무실점으로 막았습니다. 승부처에 등판한 것입니다. 배포를 엿봤습니다. 김영우는 3월 29일 창원 NC 다이노스전에서 14대4로 앞선 9회 말 등판에 1피안타 무실점으로 던졌습니다. 배려가 우선이었습니다. 정우주는 신일고 2학년 때 스스로 다른 환경을 찾아 전주고로 전학했습니다. 김영우는 서울고 3학년 때 팔꿈치 수술을 받아 1년 유급했습니다. 사정은 다르지만 아픔을 겪었습니다. 둘이 어떻게 커가는지 지켜보기로 합시다. 한화와 LG의 육성 시스템을 비교하면서 물론 둘 다 한국 야구를 짊어질 대들보가 되길 바랍니다.